고신TV KPM 국내이주민지역부 선교대회를 가다. 한국에서 땅끝까지, 몽골에서 복음의 현장을 보다. 고신 총회세계선교회 국내이주민지역부가 8월 22일부터 26일까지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제2차 국내이주민지역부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한국에서 땅끝까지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에는 국내이주민지역부 선교사 21명을 비롯해 KPM 홍영화 본부장과 이경근 멤버 케어원장, 주강사인 김영재 목사가 참석해 국내의 이주민 선교가 어떻게 세계 선교로 연결되고 한국에서 복음을 받은 후에 고향인 몽골로 다시 돌아가 뿌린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었는지 그 현장을 직접 확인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역 교회를 몽골에서 또 열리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외국어 러시아어로 하는 신학교도 17년도 했고요. 외국인 교회 한국 교회 안에서 러시아어로 1대1 주제예배 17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하는 것도 이렇게 하고 있고, 한국 목사 가정을 저는 주로 목사 선교사 같이 했습니다.
지난 2017년 첫 발을 내디딘 국내 이주민 지역부는 그동안 국내 이주민 선교의 활성화와 동원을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한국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선교에서도 국내 이주민 선교가 중요한 쟁점이자 선교 영역으로 꼽힌 이때 KPM 국내 이주민 지역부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번 선교대회에서 국내 이주민 지역부의 가장 중요한 일정은 세 곳의 몽골 현지 교회를 방문하고 사역자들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국내 이주민 지역부원들은 가장 먼저 방문한 은혜의 이슬교회에서 개회 예배를 드리고 호의가 전도사의 간증과 사역 현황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호의가 전도사는 전혀 준비되지 않은 채 몽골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 두려웠으나 하나님을 만나 지금까지의 여정이 사랑으로 흘러갔다면서 방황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따뜻하게 안아주심을 느꼈던 그때의 사랑으로 지금은 다른 사람을 안아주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은혜의 이슬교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리 잡은 생명샘 교회에서도 몽골의 복음화 현장과 이마 목사의 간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목사 안수를 받은 이마 목사는 아이가 심하게 아프고 난 후 청각장애를 얻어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었는데 한국에 가면 아픈 아이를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국행 비행기를 탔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몽골을 넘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곳에 선교사를 파송하며 복음 전파에 힘쓰는 이마 목사는 국내 이주민 지역부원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든 필요하기에 하나님을 만나 고향으로 돌아가 복음의 확장을 위해 복음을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또 울란바토르에서 1시간을 달려 도착한 마지막 방문지인 하나님 나라 풍성한 교회에 도착한 국내 이주민 지역부원들을 버기 전도사가 환대하며 맞이했습니다. 낙후되다 못해 빈민촌이라 불리는 이곳 톨고이트 지역에서 이웃들과 호흡하며 건강한 생명력을 뿜어내는 버기 전도사는 알코올 중독자와 출소자가 많은 이곳에서 어려움도 있지만 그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행복하게 사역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국내 이주민지역부는 몽골 현지 교회를 방문하면서 함께 감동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신학교 사역을 이렇게 잘 감당하는 교회 개척까지 했습니다. 수고 사역이 다 흥왕하게 하시고 또 책 번역가들 사역을 흥하게 해주시고 동역자
아울러 호의가 전도사와 니마 목사, 버기 전도사를 격려하는 한편 몽골의 복음화와 은혜의 셀교회, 생명샘교회, 하나님 나라 풍성한 교회를 위해 뜨겁게 기도했고 마음을 담은 물질도 전달했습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귀한 장로를 받고 살아가겠습니다. 모두 또 이 식사하고.
국내 이주민 지역부원들은 몽골에서 한국으로 다시 몽골로 돌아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헌신하는 몽골 사역자들을 만나 그들의 사역 현장을 목도하면서 다시금 걸어가야 할 길을 재확인하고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동명노회 한 곳 없는 KPM 국내 이주민 지역구의 교단 교회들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아 풍성하고 귀중한 시간을 갖고 한국으로 국내 이주민 선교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 고신TV였습니다.